하나. 그리고 그것도 버리고 저기 밑에 있는 거 다, 다 버리고. 이거 안 되겠어. 아, 뭘 먹을래니? 의뢰받네. 그리고 배 있는 것도 다 버리고 며칠 된 건 이제 다 버립시다. 싱싱하고 먹고 다 버려주세요. 버리고 버리고 저거 통에 있는 것도 버리고 그 반찬통 그거 버리고 또 뭐 있나요? 없죠?
여기는 없어요.
어, 이제 다 새 거죠?
이거는 버리고, 배 버리고.
그리고 다 버리고 그리고 배 버리고 잘라놓은 거 뭐 없죠 이제?
네, 없어요.
음, 비축한 거 아무것도 없죠? 그럼 됐어요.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나 이제 쇠통을 줘서 내가
해놓은 건 없어요. 씻, 씻어와야지.
그러니까 하나는 남아있을 건데 통 하나 어제 엎어달라고 했잖아 내가.
또 하나? 요거, 요거, 요거.
음, 거기다가 그 파워 칵테일 아니 아니 선생님 내 주스통 얘기하는 거잖아. 주스통 하나 말린 거 있죠.
아, 주스통 하나? 요거, 요거.
거기다가 그거 거기에 보면 웨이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
응.
웨이.
잠깐만요.
물을 조금 바닥에 깔고 이, 이물을 먼저 부으셔. 이물 요거
아니, 왜, 노란, 노란, 노, 노란 뚜껑?
거기 웨이라고 써 있어요?
예.
예, 거기다가 이거 물을 이물을 응, 통에다가 이물을 넣고 이물 넣고 웨이랑 젤 슈츠 있나요?
이거, 이거 아니야?
그것도 이제 빨아주고 아니야 씻어주고 젤 슈츠라고 써 있나요?
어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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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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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기 써 있어요? 젤 슈츠? 네, 그거를 이거 세 개, 그거 하나. 아니 이거 두 개. 세 개, 두 개 타주세요.
뭐?
밥 숟가락.
뭐, 무슨 밥수저로? 네. 어떤 거 세 개요?
웨이 셋, 젤 슈츠 둘. 반복도 좀 먹자. 사실 모르셔도 됩니다. 알고 싶으시죠? 자, 맘마 먹고 디저트로 웨이, 피엠 주스 웨이, 근육. 지금 허벅지 근육이 다 빠졌으니까 근육. 그 다음에 제슈츠고 면역 주스. 거기다가 그거랑 싹 해갖고, 예, 그게 좋죠.
그냥 아예 거기서 설거지를 해갖고 와요.
그래서 이 바구니 채 갖고 여기다가 연두에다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니요, 여기 돼요. 응, 응, 돼.
모르셔도 됩니다. 유학까지 다녀왔다는 사실 모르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런 감격스러운 날이 있을까요? 글쎄.
우리 선생님께서 가사간병, 우리 슈퍼맨 선생님께서 문병으로 오신답니다. 아유, 어떻게 감, 감동스러울 수가 있어. 나랑 얼- 나를 얼마나 봤다고. 어휴.
박지혜님, 여사님 소변.
예, 예.
네, 받아주시면 돼요.
비워?
아니, 비우는 게 아니고 받아주셔야 돼요.
여기 있는 거요? 조금 따르, 따를까요?
어, 아니에요. 따르는 거 의미, 없- 지금 깨끗해졌네.
어, 물 먹고 약 먹고 하니까 지금 아까 가- 잠갔을 때 뭐가 있었나 봐.
그러니까, 음, 음.
이렇게 스치고 앉을 때 옮기고 할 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런데, 그럼 이거 의미가 없는데?
뭐 하라면 하는 거지 뭐.
아니, 지금 깨끗한 소변 나오잖아.
저거 밑에 걸 받으라는 게 아니고 지 걸 받으래?
아니야, 아니야. 밑에 거 받는 거 아니야.
그래도 지금 걸 받으라면 받아야지 뭐.
잠가가지고, 제가 이따가, 예.
어. 여기서 뽑아? 오케이. 지금 잠갔으면 언제 올 거야?
그러면, 저, 한 세 시, 세 시에 잠글게.
세 시.
세 시에 올게요.
저 선생님한테 얘기해요.
예. 변병사님, 저 소변, 네? 소변 세 시에 올 건데 잠가놨거든요? 세 시에 제가 풀러로 올게요.
네. 네, 여기 맞춰.
좋다, 좋아, 좋아. 참 오신다니. 문병 오신다니 너무 기쁘네요. 그것도 내가 뭐 필요한지 물어보셔서 내가 필요한 걸 갖고 오신대, 우리 집 가서. 아이고, 기쁘다, 기뻐. 우리의 남자 선생님께서 오신대요, 보호사님이. 그럼 그때까지 좀 쉴래요. 안녕. 여러분, 사랑해요.